Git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Git은 현재 많은 개발자들이 실무에서 사용하고 있는 버전관리 시스템입니다. Git 이론 강의를 통해서 Git은 어떤 것이고 어떤 기능이 있고 왜 많은 개발자들이 사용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간단한 목차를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버전 관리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하고 Git과 원격 저장소에 해당하는 GitHub에 대해서 알아보고 마지막으로 관련 용어를 정리하면서 강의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버전 관리 시스템이란 파일이나 파일 묶음의 버전을 기, 기록을 해두었다가 후에 코드에 이상이 생기거나 돌아갈 상황이 생길 경우 이전의 버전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기능을 가진 시스템입니다. 윈도우의 복원 시스템을 생각, 사용해 보신 분들은 복원 시스템에서 이제 날짜별로 복원 시점을 만들어 컴퓨터가 이제 좀 에러가 났다 그러면 돌아갈 수 있는데 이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버전 관리 시스템을 사용하는 이유는 파일 관리 시 편집 전 상태로 되돌리고 싶을 때 가장 간단한 방법은 저장 파일을 그림과 같이 새로 만들면서 돌아갈 시점을 만드는 것인데, 그림처럼 계속 수정과 저장을 반복하면서 파일 관리를 하게 되면 어느 날짜에 파일에 어느 기능을 추가했고 어디까지 개발을 해놓았는지 알기가 힘들겠죠? 또한 여러 사람이 하나의 파일을 작업을 할 경우 같은 내용을 수정했을 때 합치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겠죠. 이러한 문제들을 간단하게 해주는 것이 버전 관리 시스템입니다. 버전 관리 시스템은 문서에서 발생하는 흐름을 제어합니다. 다른 말로 문서가 변할 때마다 그 시점을 기억해서 돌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버전 관리 시스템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그림과 같이 일방적인 흐름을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버전 관리 시스템을 사용한다면 원하는 시점으로 언제든지 돌아갈 수 있죠. 이것이 버전 관리 시스템의 장점이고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이유입니다. 게임을 예로 들어보면 여러분이 이제 콘솔 게임을 할 때 보스를 앞두고 저장을 하잖아요. 이제 보스를 잡는 과정에서 이제 실수를 하거나 게임 캐릭터가 죽게 되면 보스를 잡을 때까지 이전의 저장 시점으로 계속 돌아가면서 시도하는 것을 이제 예로 들 수 있겠죠.
자, Git이란 Git은 리눅스의 창시자 리누스 토르발스가 리눅스 커널을 버전별로 관리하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뭐 기존에 사용하던 BitKeeper라는 분산형 버전 관리 시스템을 이제 토르발스가 이용을 하고 있었는데, 이 BitKeeper가 이제 유료 사용으로 체계를 바꾸게 되자 이에 리누스 토르발스가 이제 자체적으로 이천오 년에 이 주라는 시간 만에 Git이라는 분산 버전 관리 시스템을 만든 일화가 있습니다. 그 후로 이제 지금까지 많은 개발자들이 사용하는 버전 관리 시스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Git은 우리가 앞에서 배운 버전 관리 시스템의 기능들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Git은 대표적으로 이전 버전으로의 복귀 기능, 여러 갈래의 branch라 부르는 history를 생성해 여러 사람이 하나의 파일을 같이 작업할 수 있습니다. 이 branch 기능을 통해서 팀 협업에 있어 능률을 올릴 수 있고, 충돌 해결 능력을 가지고 있어 같은 부분을 수정하여 충돌이 발생할 경우 충돌이 무엇인지 알려주고 쉽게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GitHub란 Git repository라 불리는 저장소를 업로드할 수 있는 사이트로서 원격 저장소의 기능을 합니다. GitHub를 통해서 개인의 파일 작업 과정, 팀 단위의 작업 과정에 있어서 Git과 연동하여 원격 저장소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repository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Repository 또는 저장소는 파일이나 폴더를 저장해두는 곳으로, 이를 사용해서 얻는 이점으로 파일이 변경 이력별로 구분되어 저장되고, 이 저장된 파일들은 내용 일부 문구가 서로 다르면 다른 파일로 인식하여 개별, 개발에 있어서 효율적으로 파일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저장소는 원격 저장소, 로컬 저장소 둘로 나뉘며, 원격 저장소는 원격 저장소 전용 서버에서 관리되는, 즉 GitHub에 있는 저장소를 말하고, 로컬 저장소는 내 피씨에 감사합니다. 내 피씨에 파일이 저장되는 개인 전용 저장소입니다. Git을 이용해서 내 피씨에 로컬 저장소를 관리하다가 다른 사람과의 공유, 백업 등을 목적으로 원격 저장소와 연결하여 파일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 두 저장소를 연결해서 사용하는 명령어로 push와 pull이 있고, pull을 이용하여 원격 저장소의 파일을 내 로컬 저장소로 가져올 수 있고, push를 이용하여 내 피씨의 로컬 저장소 파일을 원격 저장소로 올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림으로 설명이 되어 있죠. 앞에서는 이제 작업, 저장소에 대해서 설명했고, 이어서 작업 트리와 스테이지를 통해서 로컬 저장소에서 어떤 과정을 통해 파일을 관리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Git에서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폴더를 작업 트리라고 부릅니다. 이 작업 트리에서 작업한 내용을 저장소로 가져가 저장해야 하는데, 이 과정에서 스테이지, 인덱스라고 불리는 공간을 지나게 됩니다. 저장소로 저장하기 전에 스테이지를 한번 거침으로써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작업한 파일을 확인하게 되고, 최종적으로 commit이라는 명령을 통해 저장소에 저장하고 싶은 파일만 골라 저장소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파일의 추가 변경 사항을 저장소에서 기록하려면 commit이라는 명령어를 사용합니다. commit은 스테이지에 있는 파일들을 저장소에 기록하는 명령어이고, 그림과 같이 시간순으로 저장함으로써 과거의 commit 기록을 통해 변경 이력, 변경 이력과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Commit 메시지는 commit을 통해 저장소에 기록되는 과정에 남기는 메시지로서, 메시지를 통해서 당시 commit을 한 파일이 어떤 수정이 있었고 어떤 작업 과정을 거치고 있는지 남겨놓는 것입니다. 메시지가 없으면 commit이 실행되지 않으며, commit 메시지를 잘 작성해야 본인은 물론 팀과의 협업 과정에서 어떤 변화가 있어서 commit을 했는지 잘 알 수 있겠죠. 또한 commit 메시지를 잘 남겨둬야 나중에 원하는 시점으로 돌아갈 때 아, commit 메시지를 보고 원하는 시점으로 정확하게 돌아갈 수 있겠죠. Branch란 독립적으로 어떤 작업을 진행하기 위한 개념입니다. 필요에 의해 만든 각각의 branch는 다른 branch의 영향을 받지 않고 한 파일에 대한 작업을 여러 사람이 동시에 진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각각의 branch로 동시에 작업한 내용을 나중에 병합함으로써 각자 작업한 내용을 하나의 branch로 합칠 수 있습니다. 이 branch라는 기능을 통해서 Git이 팀 협업에 있어서 많은 개발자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시스템으로 자리 잡을 수 있었겠죠.
Git을 통 실습 시간에 이제 실습하게 될 텐데, 명령어 중에 이제 Git을 통해 파일에 git init 명령어를 이용 입력해서 저장소를 처음 만들면 Git은 master라는 이름의 branch를 만듭니다. 이 master branch는 개인이나 팀 간의 협업을 위해 작업한 다른 branch들이 합쳐지는 branch입니다. 또한 다른 branch를 만들지 않고 작업을 하게 되면 모든 작업은 master branch에서만 이루어지게 됩니다. Branch 작업 방식입니다. 보통 여러 명의 작업자가 하나의 파일에 대해 작업을 위해서 각자의 branch를 만들어 작업을 하며, 각자 작업을 마치면 master branch로 병합을 통해 결과를 하나로 합치게 됩니다. 이렇게 branch를 통한 작업으로 작업에 대한 기록을 중간중간에 남기게 되는 것이며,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 원인이 되는 작업을 찾아내거나 그에 따른 대책을 마련하기 쉬워집니다. Git과 GitHub에 대한 용어로 다음과 같은 용어들이 있는데, 가장 많이 쓰이고 중요한 용어들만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병합은 이제 branch끼리 이제 작업한 내용을 합칠 때 사용하는 명령어입니다. 체크아웃은 이제 다른 branch로 넘어갈 때 checkout이라는 명령어를 사용합니다. Pull request는 다른 사람의, 다른 팀의 작업 내용에 대해서 이제 보-, 다른 사람 걸 리뷰를 하고 내가 수정한 부분에 대해서 병합을 하도록 요청하기 위해서 사용됩니다. 근데 요즘은 개발 가능한 기능에 대해 논의를 시작하는 초기 작업 단계에서도 자주 사용합니다. 복제, clone이라고도 하는데, 종종 이제 local로 작업하기 위해 프로젝트 복사본을 GitHub에서 다운로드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작업 디렉토리를 이제 나의 디렉토리로 가져와서 작업을 할 때 clone을 사용합니다. 포크는 간단하게 말해서 나의 repository 안에 상대 내가 원하는 fork를 한 repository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좀 이따 실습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이제 Git과 GitHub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작동하는 원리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다음은 Git 터미널 command line interface를 통해서 Git의 명령어를 실습해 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